이거 봐봐요, 봐요.
혜원. 맛있다. 혜원, 아! 혜원이, 너 방금 아빠한테 반항한 거야. 혜원.
안 돼!
아! 이 녀석이! 내 이놈! 감히 밥상에 풍선을 던지렸다! 내가 왕이 될 관상인가?
내가 돋보낼 강사입니다. 봐봐.
아, 이 녀석이!
이만큼 내 봐봐.
내 이놈! 혜원, 이놈! 뭐 하는 건가? 머리에 똥막대기만 들어있어. 똥막대기.
지나갔다. 창피하지 않아?
왜 창피해? 아빠가 창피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? 근데 넌 누군가?
몰라.
머리에 똥막대기만 들어있는가?
사람.
누가 기침을 하였소?
잠깐만. 뭐?
아이고, 잘하고 있는 머리에 똥막대기만 들어있더니 넘어지기도 잘하는구만. 머리에 이 똥막대기만 들어있구만. 머리에 똥막대기만 가득하구만. 똥막대기만 했어. 머리에 똥막대기만 머리에 똥막대기만 들어있어. 똥막대기만. <laughs>
다시 불러줘.
나의 소중한 불로장생전을 엎었으니 카메라에서 화낸다. 여봐라, 걔 어디 없느냐? 철퇴는 이 녀석을 내려 찍어라. 너는 지금 여기 왜 왔는가?
여기 그대 왜 왔는가?
머리에 똥막대기로 가득 차있어. 똥막대기들.
지금 항아리 뚜껑을 닫았어. 시원해? 응.
그대는 나를 경멸하려 하는가? 너 지금 짐을 경멸하려 드느냐?
녀석들
머릿속에 똥막대기로 가득 차있어. 똥막대기야.